완벽한 헤어스타일링을 원한다면 이 고데기를 꼭 경험해보세요. 세라믹 코팅과 특수 코팅이 적용된 무빙 틸팅 열판이 부드럽고 손쉽게 원하는 웨이브, 볼륨, 스트레이트 연출을 가능하게 합니다. 11단계 온도 조절과 빠른 15초 예열로 시간과 열 조절이 간편하며 안전기능이 다수 탑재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만족스러워요 라는 평가와 함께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다는 점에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 지능형 열제어와 원적외선 발생으로 모발 손상 걱정 없이 건강한 헤어를 유지하며 고급스러운 오리지널 블랙 디자인이 세련된 분위기를 더합니다. 전문가용으로도 손색없는 뛰어난 성능과 안전성을 갖춘 이 제품으로 매일매일 아름다운 헤어스타일을 완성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